나눔 잘하셨어요? 소리 들리세요? 네. 오케이. 어, <clears throat> 한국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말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 그러니까 아까 백이십 명이 계셨는데 나눔할게요 그랬더니 육십 명이 나가버렸어. 네. 근데 저는 항상 그렇죠. 엑기스는 끝날 때 알려준다. 엑기스는 끝날 때 알려준다. 남으신 분들 조금 하나하나 더 드리려고. 저는 항상 어미새의 마음이 있어요. 저희 어머니가 항상 음식을 하시면은 항상 두 배, 세 배 해가지고 동네 사람들 다 나눠주는 거예요. 어머니가 붕어빵 장사를 했는데 천 원에 네 개, 다섯 개 줘야지 조금 남는데 항상 여섯 개, 일곱 개씩 주는 거예요. 남는 게 없어. 네. 나 항상 엄마한테 그, 어머니한테 그걸 배워가지고 그 여기 이승용 우리 그 독한 피디님이 저희 어머니 인터뷰도 해주셨고 저희 집에 지저분한 저희 집에 예, 너무 어, <laughs> 어, 부족한 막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아침에 막 저 면도하는 거 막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촬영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독한 피디에 영상 올려주셨습니다. 나중에 한번 봐주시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사연 없는 사람은 없다. 채팅방에 한번 남겨주세요. 사연 없는 사람은 없다. 사연 없는 사람은 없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그거예요. 전문가라서 똑똑해서 잘나서 성공해서 강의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의 강의들은요, 너무 막 제가 좋은 대학 나오고 막 해외 유학도 갔다 오고 막 집도 막 잘 살고 막 그러면서 막 강의를 해요. 얼굴도 잘생겼고. 그럼 재수 없잖아요. 재수 없잖아요. 근데 키도 작고 어? 대학도 안 나오고 고등학교도 자퇴하고 배달만 십 년 하다가 뺨 맞고 결단해서 책 읽고 강사 됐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제 강의를 들어보면은 와, 박현근도 하는데 나는 더 잘하겠다. 용기와 희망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박현근도 하는데 나는 더 잘할 수 있다. 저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죽을 때까지 강의할 거예요. 죽을 때까지. 저는 메신저를 양성하는 메신저, 강사를 양성하는 강사. 나의 열매는 다른 사람의 나무에서 열린다. 그거예요. 저에게 배워서 진짜 천만 원 버는 메신저, 저는 백 명 양성하는 게 오 년 목표였는데 지난달에 십이월 달에 우리 김인 선생님이 천만 원 달성했습니다. 딱 연락을 주시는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저는 계속 답을 드려요. 어떻게 하셔도 다 알려드려요. 근데 그걸 실행하느냐 실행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거예요. 제 무료 강의를 들으시던 유료 강의를 들으시던 평생을 하-, 회원하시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는 좋은 거 다 알려드리잖아요. 그걸 실행하느냐 실행하지 않느냐. 제가 모르는 부분에 있어서는 또 좋은 강사님 모셔와가지고 계속 제 방에서 알려드리잖아요. 제 방에서 나가실 분들 죄송하지만 빨리빨리 나가세요. 빨리빨리. 예? 빨리빨리 나가시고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제발 한 명씩 좀 데리고 오세요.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게 이제는 다른 사람 한 명 초대한 사람만 강의를 듣게 할까 싶어요.
저는 항상 좋은 거는 선한 영향력 나눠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좋은 거는요, 사람들이 안 나눠주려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기적이어가지고 이거 조금 떼가지고 내가 가서 팔려고 하나 봐. 좋은 거 좀 같이 나눠주자고요. 제 방에서 얼마나 좋은 강의, 엑기스 강의들 제가 다 나눠드리고 있습니까? 제가 여러분들 나눠주는 만큼 여러분들 좀 저를 도와주세요. 좀 도와주세요. 제가 십이월 달에 진짜 강의를 거의 못했어요. 막 몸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전 다 나눠주려고 하는데 조금 전화 늦게 받거나 막 조금 제가 에이에스 이거 대우를 못 해드리면은 막 안 좋은 얘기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laughs> 저는 돈이 목적이 아니라니까요. 하도 없이 살아가지고 사람을 세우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몸이 하나잖아요. 몸이 하나. 네? 어떻게 해야 도와드리는 거예요? 블로그에다가 후기를 남겨주세요. 후기. 후기. 여기 강의하시는 분들 강의 후기를 남겨주시고 저희 오픈 채팅방 있죠. 메신저를 위한 공부방 오픈 채팅방. 요거 링크를 좀 남겨주세요. 저는 좋은 거를 같이 나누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많은 분이 도와주셔가지고 메신저를 위한 공부방 이 번 방을 만들었어요. 이 번 방을 만들었는데 지금 천 명 또 넘었습니다. 인원이. 저는 항상 그거예요. 좋은 거를 선한 영향력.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시는 건 뭐냐면은 강의 들으시고 후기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저도 도와주시는 거지만 여러분들이 아웃풋이 되는 거예요. 강의를 들으신 다음에 제가 요거 조금만 정리해드리고 마칠게요. 한 십 분만 더 마칠게요. 강의를 듣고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요, 그게 절대 내게 안 됩니다. 반드시 뭐 해보셔야 돼요? 아웃풋 해보셔야 돼요. 아웃풋 해보셔야지 그게 뭐가 돼요? 내게 되는 거예요. 내게. 아웃풋. 그러면은 우리가 인풋이 있어요. 인풋에는 이제 뭐 강의를 듣는 것도 있고 어떤 책을 읽는 것도 있어요. 강의를 듣는 것도 있고 듣는 것도 인풋이고 또 눈으로 보는 것도 듣기가 있고요. 보기가 있죠. 그래서 저는 계속 이동할 때는 계속 들어요. 이동할 때는 계속 들어요. 시간이 날 때마다 다른 강의 찾아가서 들어요. 인풋을 해야지. 왜 똑같은 모습으로 계속 똑같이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계속 다른 변화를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전자칠판도 사백만 원 <laughs> 투자해가지고 사고, 책상도 자동, 전동 책상도 사고, 서서 하나라도 더 리액션하면서 하나 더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보여주고 싶어서 말로 하지 말고 보여주자. 채팅방 한번 남겨주세요. 말로 하지 말고 보여주자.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리니까 어려워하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 피피티, 우리 이창현 강사님이랑 스타일이 조금 달라요. 이창현 강사님 준비해가지고 계획하고 하는 걸 너무 잘하세요. 근데 저는 없어요. 저는 그런 게 많이 부족해요. 저는 떠오르는 생각 그때 즉흥적으로 바로바로 보여드리는 게 더 말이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스크립트를 만들지 마세요. 스크립트를 만들지 마시고 마인드맵을 하세요. 마인드맵. 강의를 들을 때 내가 써먹어, 다 못 써먹는다니까. 내가 써먹을 수 있는 것만 뽑으시는 거예요. 뭘로 뽑으시냐? 키워드로 뽑으세요. 문장으로 뽑으세요. 좋은 문장, 좋은 키워드를 뽑으세요. 다 녹, 저도 처음에 강의할 때는 똑같이 하려고 뭐 강기영 대표님 이런 걸 다 녹취했어요. 다 타이핑했어요. 똑같이.
근데 그걸 똑같이 읽는다고 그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 절대 똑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좋은 단어, 좋은 문장들을 가져와서 제가 아까도 강의하면서 잠깐 말씀드렸는데 모든 벽은 문이다. 이것도 책에서 본 거예요. 모든 벽은 문이다. 벽으로 봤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문이 있더라. 여기서 또 감동을 하신 거예요. 이 코로나가 벽이 아니라 자세히 보니까 기회의 씨앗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좋은 문장들을 가져오시고 책에서 본 거, 강의에서 들은 거, 오늘 따따따 좋은 거 가져가셨잖아요. 따따따 그런 것들. 저는 항상 좋은 문장을 변형시키는 거예요. 그 그대로 하기도 하지만은 변형시키는 거예요. 본깨적이라는 말이 있어요. 강의를 들을 때도 본깨적, 책을 읽을 때도 본깨적이에요. 본 거, 깨달은 거, 적용할 거. 본 거, 깨달은 거, 적용할 거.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적용이에요. 적용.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적용해야 돼요. 다 적용하기 힘들어요. 딱 한 가지만 적용하세요. 적용할 것. 그 다음에 적용하면서 성과가 나요. 적용해보다 보면은 뭐가 나오냐? 사례들이 나오는 거예요. 성공 사례들이 나온 거예요. 그게 뭐냐? 한 것. 이게 뭐냐? 성공 사례예요. 성공 사례. 첫 번째는 나의 성공 사례를 모으세요. 나의 성공 사례. 내가 이렇게 해봤더니 이렇게 달라졌어요. 두 번째는 나에게 배운 사람들의 성공 사례. 이게 더 좋아요. 나에게 배웠던 사람들의 성공 사례. 제가 팔월 달에 매출이 팔천 정도 나왔고요. 시월 달에 매출이 한 팔천 정도 나왔거든요. 작년. 그때 제가 뭐를 많이 했냐면은 성공 사례, 저에게 배워서 성공 사례 나신 분들 사례 발표를 많이 시켰어요. 근데 이걸 제가 어디서 배웠냐면은 미국의 브랜드 버처드가 그렇게 해요. 브랜드 버처드에게 배운 사람들이 성공 사례를 많이 발표를 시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창현 강사님한테 그걸 말씀을 드렸어요. 강사님 강의하실 때 전 기수 그 스피치 잘하시는 분들 성공 사례 발표를 많이 시켜달라고. 저는 항상 좋은 거, 깨달은 거 있으면요, 계속 나눠줘요. 제발 좀 혼자만 갖고 있지 말고 좋은 걸수록 좀 나눠주자고. 그런 문화가 좀 되자고요. 우리 메신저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시겠죠? 첫 번째는 인풋이에요. 두 번째는 아웃풋이에요. 우리가 인풋할 때에는 시간과 돈을 쓰셔야 돼요. 시간을 쓰고 돈을 쓰셔야 돼요. 근데 아웃풋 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은 뭐냐? 환경을 만드시는 거예요. 환경. 환경 만들기. 환경을 만드시는 거예요. 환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할 수밖에 없는, 될 수밖에 없는 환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할 수밖에 없는 환경. 그게 뭐냐? 저는 모임이에요. 모임. 모임. 그러면 강의를 들었어요. 그럼 아웃풋은 뭐냐? 말을 하는 거예요. 글을 쓰는 거예요. 글을 쓰기, 말하기. 이게 아웃풋이에요. 말로 소리로 하거나 글을 쓰거나. 그럼 말하는 건 어디에서 하시면 좋으냐면은 저는 유튜브, 혹은 독서 모임을 만드는 거예요. 모임을 만드시는 거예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써놓으세요. 일주일에 두 번 매주 화목 업로드 합니다. 사람들한테 공개 선언의 힘이라는 게 있거든요. 공개 선언의 힘. 채팅방에 한번 남겨주세요. 공개 선언의 힘. 사람들 앞에다 얘기를 하면요, 내가 그걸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예요. 많은 잘 되는 유튜버들 보면은 매주 뭐 월수금 업로드 합니다. 그렇게 해놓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걸 지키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글쓰기. 글쓰기는 블로그가 좋아요. 근데 이거 두 개를 다 같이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제가 봤었을 때 모임이에요. 모임. 독서 모임. 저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강의를 시작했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돌아간다고 하면 무조건 독서 모임부터 만듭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승전 독서 모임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 계속 그 연간 독서, 작년에 연간 독서 모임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연간 독서 모임을 하니까 처음엔 열심히 참여하세요. 뒤로 갈수록 열심히 참여 안 하세요. 연간으로 하지 않고 이제, 어, 비밀 독서 모임이라고 해서 제가 책도 안 알려드릴 거예요. 네. 책도 다 알려드리니까 좋은 책 가져다가 또 다 <laughs> 그걸 또 이용해 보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책도 안 알려줄 거예요. 참여하시는 분들한테만 알려드릴 거예요. 네. 보세요. 인풋, 아웃풋. 그래서 매주 일요일 저녁에 비밀 독서 모임을 할 거예요. 제가 실제 성과 났던 부분들로 책을 씹어드릴 거예요. 책을 다 보여드리고 책이 없으셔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책을 제 카메라로 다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다시 정리하고 마칠게요. 인풋, 배움에 투자하세요. 시간과 돈을 쓰셔야 돼요. 오늘 이창현 강사님 강의 너무 좋죠. 우선은 지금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 하지 마세요. 예, 무조건 다 하지 마세요. 지금 상황이 되시는 분들, 나는 열심히 삼 주 동안 안 빠지고 참여할 수 있다. 과제도 있거든요. 과제도 하고 난 열심히 참여해서 진짜 강의 한번 만들어 보겠다. 이월 달부터 삼월 달부터 올해 한번 온라인 강의를 만들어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세요. 근데 나는 지금 돈이 없어요. 상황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진짜 막 강의를 듣고 싶고 막 평생 회원을 하고 싶대요. 근데 상황이 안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막 카드비 내고 막 어떤 분은 막 적금을 깨고, 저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세요. 강의 듣는 거, 지금 무료 강의가 얼마나 많아요. 다른 방들을 보면 무료 강의가 얼마나 많아요. 내가 돈이 안 돼요. 상황이 안 돼요. 그러면은 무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유튜브. 저는 유튜브 대학이에요. 유튜브로 계속 보고 공부합니다. 책. 책 살 돈이 없대요. 도서관 가시라고, 빌려서 보시라고요. 그리고 좋은 책을 반복해서 보세요. 저는 이십 번, 삼십 번씩 읽는 책들도 많이 있습니다. 좋은 책을, 내 삶에 있어서 가장 도움이 됐던 책을 열 권 뽑아보세요.
내 삶에 있어서 가장 도움이 됐던 책 열 권을 뽑아보세요. 그 책으로 여러분들만의 콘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누구든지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저같이 부족한 사람도 그렇게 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먼저 인풋이 먼저입니다. 강의를 들으시고요. 내 삶에 도움이 됐던 책들을 한번 정리해보세요. 한 칸을 비우세요. 오늘, 오늘 실행하세요. 한 칸을 비우세요. 한 칸을 다 비우신 다음에 책장에서 보고서 나에게 가장 도움이 됐던 책들만 그 칸에다 모아놓으세요. 딱 그 칸에다가 best of best 책들만 딱 모아놓으세요. 그 책을 반복해서 읽으세요. 거기서 좋은 것들 뽑아가지고 콘텐츠 만드세요. 그렇게 시작하세요. 그 다음에 말하기, 글쓰기, 독서 모임을 만들면요. 자동으로 뭘 공부하게 되느냐? 마케팅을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독서 모임을 만들면 자동으로 스피치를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왜? 내가 모임인데 내 모임을 알리기 위해서 블로그를 하는 거예요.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 오픈 채팅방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모아놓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자료를 준비하는 거예요. 타이핑을 하는 거예요. 피피티로 한 장씩 만들어 보는 거예요. 아무도 강의 불러준 사람이 없었다니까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한 거예요. 모임을 만든 거예요. 모임을 만들어서 피피티 한 장, 두 장, 처음에 에이포 용지 한 장이었어요. 그 다음에 피피티 한 장, 두 장. 할 때마다 자료가 누적되는 거예요. 누적의 힘, 요것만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누적의 힘 채팅방에 한번 남겨주세요. 누적의 힘. 누적시키세요. 저는 매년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매년 모임을 만들었어요. 매년 모임을 만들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그 모임 회원분들에게 계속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한 거예요. Thank you 코로나예요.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이 힘들지만 온라인으로 모임을 만드니까 전 세계에서 참여하고 계세요. 일본에서, 미국에서, 해외에서 다 참여하고 계세요. 지방에서, 지금 지방에서 다 참여할 수 있어요. Thank you 코로나예요. 생각의 역발상. 이창영 강사님도 오프라인에서 강의를 너무 많이 하셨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어요. 오프라인 강의 이제 갈수록 줄어든다. 지금 당장, 어? 지금 당장은 좋지만 앞으로 줄어든다. 오프라인 줄이시고 온라인으로 더 집중하셔야 된다. 계속 말씀드렸어요. 실행하시니까 매출이 더 많이 나오셨대잖아요. 누구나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창영 강사님이라서 박현근 코치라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더 잘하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사람들에게 나눠주세요. 먼저 모임을 만드세요. 모임을 만드세요. 독서 모임을 만드시라는 거예요. 독서 모임을 만드세요. 거기서 여러분들 알고 있는 암묵지를 형식지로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서 나눠주세요. 나눠주시면요, 돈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돈은 따라온다니까요. 저는 그렇게 해서 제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먹고 살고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어요.